그 왜 명왕성인가요? 제목이.
예, 그 아까도 그 공형진 씨가 설명하셨듯이 그 명왕성이 이천육 년에 그 태양계에서 퇴출이 됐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실 그 뭐냐면은 태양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왜소한 행성이라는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니까 일반적인 표준의 그 규정에 맞지 않는다.
음, 음, 음. 음.
그래서 퇴출이 되었는데 그 얘기를 제가 한 이천팔 년인가 들었어요.
네.
그리고 나서 마침 그 시나리오 쓸 때 김준이라는 어떤 아이나 그 많은 아이들이 굉장히 어떤 요즘 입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면서 어떤 그 소수의 그 일 퍼센트 안에 들지 않는 아이, 구십구 퍼센트의 아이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방치된 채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그 아이들이 굉장히 재능이 많고 정말 우수한 아이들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가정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정들에 의해서 표준화된 성적을 갖지 못하면은 밀려나는 어떤 그 무기력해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 명왕성하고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.
그래서 수많은 아주 소중한 별이 될 수 있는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명왕성처럼 어떤 기준에 의해서 딱 그 퇴출돼 버리는 이런 상황을 현재 입시 경쟁이 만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에서 예, 그런
음. 음.